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변호했던 변호사들과 경기도지사 시절 산하기관장, 비서관 등 측근들에게 대거 특별 보좌역 임명장을 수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이들 중 상당수는 내년 총선에서 비이재명계, 호남, 중진 의원 지역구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지면서 또다시 이재명 대표의 사당화가 의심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총선 후보 경선을 위한 여론조사를 할 때 일반적으로 후보자는 두 개의 약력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이천이십 년 총선 경선 당시 육 개월 미만 경력 사용 금지 규칙을 적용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내년 이월 총선 경선이 본격화되기 육 개월 전인 이달에 임명장을 준 것 아니냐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특별 보좌역 중 일부는 각자, 가짜 대학생을 경찰 프락치로 의심하고 집단 폭행 고문해서 사망하게 하여 징역 오 년 선고 받은 이력이 있는가 하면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출마를 준비하던 중 이천삼 년 성희롱 사건 가해자로 지목된 사실이 알려지면서 출마를 포기한 사실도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처럼 논란 있는 인사들마저 특보로 임명되어 지역구 출마를 준비하더니 이제는 특별 보좌역 임명장까지 총선 경선 시기에 맞춰 수여하는 모습을 보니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민주당은 정당이 특정인 한 사람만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님을 명심하고 국민 앞에 책임 있는 제일 야당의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